꿈이 나에게 건네는 말. 고혜경 지음. 위즈덤하우스. 첫 번째, 자살한 시아버지. 시아버님께서 돌아가신 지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 병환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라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습니다. 평소 성격으로 봤을 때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 가족들에게는 너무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 꿈에 나타나셨어요. 꿈에서 본 모습은 실제 존재하는 분처럼 생생했어요. 평소 옷차림을 하고 밥상에서 혼자 식사하셨는데 그 모습은 다른 식구들에게는 보이지 않고 저에게만 보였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제가 왜 자살을 선택하셨냐고 물으니 평소 먹는 게 힘들었다고 하시면서 저랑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런 후 웃는 모습으로 지금 자신이 있는 곳에서는 뭔가를 만들면 선물을 준다면서 시아버지가 만든 조금 특이하게 생긴 커터칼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만들면 선물을 받기로 했다고 자랑도 하셨고요. 이때 표정은 웃음 띤 얼굴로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그러고는 사라지셨고 바로 전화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전화하시라고 했더니 말씀이 없다가 전화하기가 힘들다고 하셨어요. 그때 꿈에서 깼어요. 자살은 죽은 자에게도 가장 힘든 선택이지만 남겨진 자들에게도 너무나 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돌아가신 지 한 달 정도면 여전히 충격에 휩싸여 있을 때입니다. 그래도 이 꿈을 꾸고 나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으리라 짐작됩니다. 부둥켜 안고 우는 모습이나 식사하는 모습이 저에게도 위안이 됩니다. 식사를 마치고 왜 그러셨어요? 라고 묻는 대목이 있는데 꼭 묻고 싶은 질문이죠. 제가 이 입장이면 골백 번 더 혼잣말로 물었을 것 같아요. 꿈에서 시아버지가 답을 합니다. 먹는 게 너무 힘들었다. 이 말은 영적 고갈이 힘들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국 전통에 죽은 사람들을 불러서 못다한 말을 다 하고 보내드리는 의례가 있습니다.
무속에서 발전했는데 특히 억울하게 죽거나 객사하거나 비참하게 죽었을 때 예전에는 반드시 이런 의례를 올렸습니다. 저는 치유적 관점에서 대단히 훌륭한 전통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죽은 자를 위한 것인지는 판단하기 힘듭니다. 산 자를 위해서는 대단히 도움이 되는 조상의 지혜입니다. 심리학이라는 학문이 만들어지기 훨씬 이전부터 존재했던 심리적 요법입니다. 자살 이야기를 좀 더 할게요. 자살은 감히 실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살을 시도한 사람들 대부분은 진짜 죽고 싶어서가 아니라 살고 싶어서 자살을 선택합니다. 이대로 못 살겠다는 선포입니다. 꿈에서 사람이 죽으면 기존에 내가 죽고 새로 변화하고 성장한 내가 태어난다고 합니다. 꿈에서 죽음과 부활은 이어진 드라마이지 죽고 끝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살하는 꿈을 꾼다면 이 커다란 변화와 성장이 나의 의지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대로 못 살겠다면 뭔가 근원적으로 달라져야 합니다. 꿈에서 죽듯이 상징적으로 죽어야 하는데 실제 목숨을 끊어버린 것이라 죽음과 부활 드라마가 현실에서는 중단됩니다. 언젠가 저희 스승 중에 자살하고 싶다는 사람에게 죽고 싶으면 죽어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 최고의 권위자가 학생들 앞에서 그런 말을 했으니 충격이 컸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단 절대 몸을 다치게 하지는 말라고 덧붙였습니다. 꿈에서는 죽었다 해도 다음날 아침 다시 멀쩡하게 눈을 뜹니다. 모든 자살이 실은 꿈에서 죽는 상징적 죽음, 즉 근본적 변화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살을 실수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이 꿈에 시아버지가 저 너머 세상에서 묘한 형태의 커터칼을 만든다고 했는데 아주 예리한 칼이죠. 이는 날카로운 이성의 힘을 뜻합니다. 제 꿈이라 상상하고 자유롭게 해석해보면 칼을 만드는 이유가 사실적 죽음이냐 상징적 죽음이냐가 헷갈렸으니 이성을 날카롭게 연마하는 일을 해라 라고 숙제가 주어졌기 때문인 듯 합니다. 자살은 미완의 드라마여서 죽더라도 숙제는 계속해야 한다는 게 저희 발칙한 상상입니다. 이 꿈은 시아버지의 선택과 시아버지의 삶을 이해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내 꿈이라 내가 시아버지에게 투사한 내용일 확률이 높겠지만 시아버지의 선택을 어느 정도는 이해하게 됐을 것 같아요. 이제야 비로소 진정한 애도를 할 수 있겠네요.
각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해하지 못할 삶은 없습니다. 꿈은 꿈꾼 사람의 이야기를 상징과 은유로 함축해서 표현하기에 꿈을 들으면 그 사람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제 꿈은 물론 다른 이들의 꿈을 듣는 걸 업으로 삼는 사람이라 인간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을 만나면 저 자신도 놀라운 꿈을 꾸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려 애씁니다. 꿈 이야기를 들으면 이해하지 못할 사람은 없으니까요. 가족들과 이 꿈 이야기를 나누어도 좋겠습니다. 시아버지의 자살이 각자에게 주는 충격을 공유하고 아버지에 대한 이해의 기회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드리고 싶지 않은 주제라 아무도 입 밖에 올리고 싶지 않겠지만 그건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입니다. 어려운 이야기를 꺼낼 때 꿈 이야기로 시작하면 대화의 물꼬를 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독사에게 물리다. 어젯밤 꿈에 제가 어딘가로 여행을 갔는데 전화가 와서 가방 지퍼를 열었습니다. 가방에서 독사가 얼굴을 내미는 거예요. 가방에 뱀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갑작스러웠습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지퍼를 닫으려는데 눈 깜짝할 사이 뱀이 가방 밖으로 나와서 제 팔다리를 물었습니다. 너무 끔찍하고 무섭기도 하여 심장이 방망이질했습니다. 팔다리가 시퍼렇게 되고 피도 나서 우선 병원으로 갔습니다. 저와 같이 있던 사람이 뱀을 사진 찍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독사한테 물렸다며 뱀을 찍은 사진도 보여주고 빨리 치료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시골 병원에서는 치료할 수 없다고 하여 다른 병원으로 갔습니다. 이때부터 팔과 다리가 조금씩 마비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얼굴 근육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죽는구나 싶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뱀은 검은색이었고 징그럽고 끔찍했어요. 거기서 잠이 깼는데 깨고 나니 팔다리가 저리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가 다시 잠들었는데 계속해서 안 좋은 꿈을 꿨어요. 안 좋은 꿈이라는 말은 세상에서 사라져야 할 표현입니다. 중요한 꿈에 대한 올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꿈속에서 여행을 갔기에 이 드라마가 가능해 보입니다. 여행이란 익숙한 일상의 리듬에서 벗어나 낯선 장소, 낯선 문화권에서 기존의 나를 둘러싼 틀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낯선 자리에서는 내가 지금껏 구축한 가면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가면이 아주 취약해집니다. 내가 정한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이방인의 땅에 들어갔으니 새로운 일이 벌어지기 마련입니다.
이 꿈의 여행담을 들어볼까요? 여행지에서 가방 지퍼를 열자마자 뱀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마구마구 무는데요. 있는 줄도 몰랐는데 라는 표현은 제대로 여행한다는 뜻입니다. 지퍼를 왜 열었어요? 잠깐 스쳐 지나가는 묘사지만 전화를 받으려고 열었다고 합니다. 어디서 온 전화일까요? 저는 심층의 내면과 대화하는 통화라고 짐작합니다. 그러니 나를 열게 만들죠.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라고요. 아직 얼떨떨한 저는 당연히 옷가지와 세면도구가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꿈은 그 정도의 상상력을 넘어섭니다. 허를 찌릅니다. 사실은 뱀을 가방에 넣고 여행을 온 것입니다. 여기서 뱀의 마음을 좀 헤아려 보면 뱀은 가방에서 오래 기다린 듯 나오자마자 물고 또 뭅니다. 그때 누군가 현장의 뱀 사진을 찍습니다. 이것은 기념할 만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역시 재밌네요. 병원을 갔는데 치료를 안 해줘요. 더 큰 병원에 가니 상태가 더 악화되었습니다. 더 큰 병원에 가니 상태가 더 악화되었습니다. 심지어 마비도 일어납니다. 제가 꿈을 꿨다면 뱀에 물렸을 때 병원이 아니라 어디로 가야 할지 알아차렸을 것 같아요. 저라면 고대의 병원으로 갔을 거예요. 의료와 종교가 분리되지 않았던 시절, 치유가 신전에서 일어나고 병원이 성스럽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선조들은 훨씬 통합적이고 유기적인 삶의 지혜가 있었죠. 꿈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신화에 등장하는 뱀을 한번 보세요. 전 세계에서 뱀처럼 널리 숭배받는 동물은 없습니다. 한국도 오랫동안 뱀 신앙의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뱀은 언제나 특별합니다. 숭배하거나 혐오하거나 양극단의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사실 뱀한테 물려 죽는 사람은 많지가 않은데 공포는 엄청나게 과장되어 있습니다. 현대 의료의 상징이 왜 뱀일까요? 병원 문 앞에 지팡이를 타고 양쪽으로 올라가는 뱀 문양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옛 속담에 뱀을 따라가면 영약을 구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동서양이 공통으로 뱀은 치유의 비밀을 갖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뱀은 최고의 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성서에는 뱀처럼 지혜로워라 라는 구절도 있습니다. 예전 시골에 집마다 집 지킴이로 뱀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시골 할머니 댁에서 본 적이 있어요. 집의 수호신이라 뱀이 집을 나가면 그 집이 망한다는 미신도 있었습니다. 논의 신도 뱀신이라 전국의 곡창지대에 곡식 창고를 지키는 신은 뱀신입니다.
그리고 제주도 뱀 신화를 보면 뱀을 꼭 여자 치마폭으로 봤는데 남근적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꿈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물리고 멍들고 마비되었다는 것은 뱀과 확실한 접촉이 일어났음을 보여줍니다. 접촉 정도가 아니라 주입입니다. 그게 지혜든 남성성의 힘이든 치유의 비법이든 풍요나 다산의 힘이든 주입되었습니다. 꿈꾸니가 영성적 욕구가 많은 사람이라고 짐작됩니다. 뱀에 물리는 꿈을 많이 봤지만 이렇게 온몸이 멍들도록 물리고 마비까지 오는 경우는 못 봤어요. 적당히 우아하고 평이하게 사는 게 삶의 선택은 아닙니다. 무의식이 전화도 걸고 뱀도 보내는 것을 보면 꿈이 나를 위해 커다란 모험을 계획하고 있나 봅니다. 나를 제대로 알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최선입니다. 뱀이 아무나 무는 것이 아니기에 선택받은 겁니다.